참 모순되고 어, 논리적으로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것이, 기소를 하려면 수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수사를 받으라고 출석 요구했는데 안 오고 압수수색도 거부하고 저항하고, 그래서 체포영장이 발부된 것이거든요. 수사를 위해서 체포영장 발부했고, 그러면 순순히 수사에 응하면 그 기소할 내용이 있으면 기소를 하면 되는 것이지, 지금 그러면 수사도 안 하고 바로 기소를 해라? 참 이런 논리는 정말 해괴망측한 논리다. 저런 억지 주장이야말로 도대체 에, 법률가로서 어, 살아온 대통령이나 또 변호인 측이 해야 될 말은 전혀 아니다. 이건 국민들을 기만하는 것이고 속이는 논리죠.
내란 관련된 수사 권한이 없는 공수처에서 수사를 하기 때문에 응하지 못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경찰이 수사를 하고 그리고 수사에 따른 문제가 있어서 만약에 검찰에서 기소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당당하게 대응하겠다. 그러나 수사 권한이 없는 공수처가 이렇게 불법 영장 체포 집행을 해서는 이건 응하지 못하겠다. 이런 어떤 입장인 겁니다.